산상수훈 강해 복 있는 사람들, 캐트린 쿨만 지음, 김병수 번역. 제3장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산상수훈에서 세 번째 것을 보도록 합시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5절. 온유해지려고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그다지 없다는 사실을 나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 보십시오. 당신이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다면 당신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나는 온유해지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린 양과 같은 온유함을 가지려고 구하지 않고 오히려 강한 호랑이의 성질을 좋아합니다. 주의하십시오. 우리 모두에게는 온유함이라는 단어로부터 회피하고 내팽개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온유함을 약함으로 간주하지만 예수님은 여기서 이 말을 그런 의미로는 사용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분은 겁쟁이를 의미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 온유라고 하는 말을 일부러 오해하여 받아들이는 것은 아닐까 하고 나는 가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결의를 해버린다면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 등 여러 가지 요구가 자기 생활에 덮쳐 눌려오는 것은 아닐까 하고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주로 굴복입니다. 그러나 온유함은 정확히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함은 완전한 굴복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완전히 복종시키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들 중 한 가지입니다. 앞장에서 내가 말씀드렸던 과학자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에게 자연계를 능가하는 능력을 주고 있는 것은 그의 온유함입니다. 또 온유한 학자는 지식을 능가하는 힘을 얻습니다. 그와 같이 온유한 그리스도인은 우주를 능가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여기서 주님의 말씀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거의 불합리한 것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천국을 상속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해할 수 있으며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만나서 천국이 자기의 거처가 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이 삶에서 땅을 상속받는 것입니까? 당신은 그럴 리가 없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온유한 사람들이 확실히 이 땅을 상속받고 있으며 그들이야말로 이 땅을 상속받을 권리를 받은 유일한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해 봅시다. 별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별들은 별들에게 온유하게 굴복하고 그 굴복을 통하여 별들의 왕국에 들어오는 천문학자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 천문학자야말로 별을 충분히 감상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이며 별들의 권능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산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산은 산을 사랑하고 산에 복종하고 그러므로 산의 여러 가지 신비를 알고 있으며 산에 대해 정통한 지질학자에게 속하여 있습니다. 그는 산을 올바로 감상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을 산에게 굴복했기 때문입니다. 지성의 세계는 누가 상속받고 있습니까? 자신의 지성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고 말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인간은 자신의 몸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지성도 역시 복종시킬 수 있습니다. 자기의 지성을 그리스도께 온유하게 복종시키는 사람은 그렇게 함으로 그리스도로부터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그때 그리스도의 지성이 그 사람의 생각을 다스리며 영적인 것을 보다 깊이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이 지상의 것과 이 지상을 초월한 것들을 보다 깊이 이해할 능력이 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 한 분만이 위대한 지혜, 거룩한 지혜, 하나님 자신의 지혜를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성의 세계를 상속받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 자기의 지성을 하나님께 굴복시키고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언제나 그렇지만 옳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사람들이 확실히 땅을 상속받기 때문입니다. 내가 거듭거듭 깨달아 왔던 것입니다만 자기 자신을 몸도 혼도 주님께 복종시키지 않는 동안은 어느 누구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진정으로 배우는 사람이 없으며 삶의 깊은 의미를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온유라고 번역되어 있는 히브리어의 진정한 의미는 주물로서 형이 떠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온유하게 자신을 그리스도께 복종시켜 갈 때 당신은 자신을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퍼티, 유리창 따위의 접합재처럼 되어 하나님에 의해 모형이 만들어지는 것을 허락해 드리는 것입니다. 당신 자신을 하나님의 목적에 항복시키십시오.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사는 것에 대해 최대한의 깊은 뜻을 발견할 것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에 자신을 굴복시키고 있지 않다면 나는 미래에 직면하게 될 것을 두려워하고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 중 한 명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두려움은 삶 가운데서 빠질 수 있는 가장 황폐케 하는 감정들 가운데 하나임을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 자신보다 위대한 능력에 자신을 맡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맡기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완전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내 삶의 모든 날 동안 나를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유라는 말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계획에 다스림 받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계획에 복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법칙들은 이미 확립되어 있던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길은 결정되어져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길을 택하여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살아갈 수도 있으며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칙을 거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신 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아직 잘 이해가 안 된다면 하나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뛰어난 통찰력을 가진 어느 그리스도인이 신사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세계는 둥글고 하늘은 푸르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가령 누군가가 나는 둥근 세계나 푸른 하늘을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정방형의 세계와 녹색 하늘이 좋다고 해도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을 바꾸기 위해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세계는 둥글고 그분의 하늘은 푸르며 이후에도 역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우주 법칙은 하나님의 우주 그 자체와 동일하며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1년 중에 계절을 창조하셨습니다. 농부는 계절의 법칙을 배우고 그는 그 법칙에 의해 지배받습니다. 그는 적당한 시기에 곡물을 심고 그리고 거두어 들여야 할 때 거두어 들입니다. 그가 겨울에 곡식 씨앗을 뿌린다면 큰 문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우주 법칙에 반대로 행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명한 농부는 하나님의 법칙과 협력하여 작업하고 그것에 순복합니다. 그는 계절의 법칙을 배웠으며 또한 그 법칙에 지배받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적당한 시기에 씨앗을 뿌리고 거두어야 할 때 거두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법칙을 거슬러 계절을 벗어나서 씨앗을 뿌릴지라도 하나님의 법칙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는 수확에 실패하고 손실을 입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농부에게 있어서 온유함이란 씨를 뿌려야 할 때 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법칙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인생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계시며 인간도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이기적인 의지를 행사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의지에 온유하게 복종하든지 그 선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도 하나님의 의지를 거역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의지에 복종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의 생애 가운데 가장 위대한 온유의 모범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께서는 친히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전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인간성의 모습에서도 그분은 그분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분이 산기슭에 앉으셔서 내가 지금 여러분께 말하는 가르침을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성부 하나님의 의지와는 별개인 예수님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인간 개개인이 직면하는 가장 어려운 선택의 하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자신의 의지를 성부 하나님께 복종시킬 것인가 아니면 자기 자신의 의지를 행할 것인가 하는 선택입니다. 예수님 자신은 자신의 의지를 성부 하나님의 의지에 복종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가복음 22장 42절. 시편 37편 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다른 말로 표현해서 성령의 영감 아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주님께 복종할 때 그 사람은 자기보다 위대한 권능에 항복하는 것으로 됩니다. 그러면 그 결과 주님께서 친히 그 사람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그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대로 형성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다스림 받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최선을 놓치고 자신을 파멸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을 거스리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적인 삶을 살면서 기쁨과 평안을 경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것 중 하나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당신은 마음의 평안과 혼의 평안을 잡으려 하는데 왜 언제나 나의 손에서 벗어나 버리는 것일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요. 여기서 잠시 동안 자신을 분석하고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상황을 분석해 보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법칙을 거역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그 결과 평안을 아는 기쁨이 부족해진 것은 아닙니까? 당신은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만 요구하고 있으며 자기 나름대로의 방법만 주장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만일 당신의 대답이 예라면 당신은 그 결과에 만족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당신 나름대로 당신 자신의 방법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의 인생을 황폐케 하고 당신을 패배자로 만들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그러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어딘가에서 하나님의 법칙을 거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그러한 상황이라면 당신은 봄에 뿌려야 할 씨앗을 겨울에 뿌리고 있는 어리석은 농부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푸르게 창조하셨는데 당신은 녹색의 하늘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계를 둥글게 창조하셨는데 당신은 사각형의 세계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현실적이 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과 법칙에 반하는 것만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법칙을 거역하고 있으면서 마음의 평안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당신은 일이 잘 되어 가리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일방통행 길을 반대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그 간판을 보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틀린 방향을 선택하여 여행을 해왔지만 이제부터라도 방향을 바꾸는데 너무 늦지는 않습니다. 위를 바라보십시오. 당신은 자기 자신에게서 눈을 떼고 화살표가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차분히 보십시오. 하나님의 화살표가 당신에게 지시해주는 장소가 있는데 그것과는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모든 하나님의 법칙을 하나의 방향을 지시하고 있는데 그 하나의 방향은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목적과는 반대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사람, 즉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서 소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들은 평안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사람들은 기쁨을 갖게 됩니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요한 1서 4장 18절. 그러나 당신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복종시키고 하나님께 굴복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땅을 기업으로 받는 온유한 사람들 중 한 명이 될 것입니다. 제4장 주리고 목마른 자. 많은 사람들이 산기슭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리다, 목마르다 라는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사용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6절. 그렇지만 그분께서 말씀하신 주리다, 목마르다 라는 것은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인간적인 공급으로 쉽게 만족되는 어떤 원함을 말씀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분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귀한 뜻에 완전히 일치한 거룩함과 의에 도달하려고 하는 원하심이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식욕은 매우 간단히 만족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듯이 돼지는 옥수수 껍질로 만족합니다. 그러나 죽지 않는 인간의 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행복이라고 여기시는 것은 거룩함을 구하는 갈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보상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더 깊은 것들을 구하는 갈망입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갈망이며 의를 구하는 갈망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는 갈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을 발견하십시오. 우리의 주리고 갈급함은 주리고 갈급해 있는 우리의 혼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망을 완성하고 채워주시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 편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거룩함을 받지만 우리는 그것을 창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것들에 대해 갈급함이 있을 때 그 갈급함을 충족시키기 위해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또 내가 개인적으로 배운 것입니다만 육신의 몸이 경험하는 어떤 굶주림보다도 영적인 굶주림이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들에 대해 갈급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나는 알고 있지만 그들은 정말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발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과는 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만 나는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초청이 있을 때마다 그들은 맨 먼저 강단으로 나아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서 몇 번이나 강단 쪽으로 달려 나올 필요는 없다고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기초하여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만 당신이 강단에 나아오는 것은 한 번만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거듭남의 경험을 갈망할 때 이 세상 무엇보다도 당신의 죄가 그리스도의 피로써 덮여 있는 것에 대한 확신이 필요할 때 당신은 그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모든 죄에서 당신을 정결케 해 주셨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마음과 혼을 다하여 그분을 갈망해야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태복음 22장 37절. 그렇게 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애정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사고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소유하며 또 하나님께 소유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무대 위에 있는 강단 앞에 설 때 회중들에게 매우 민감해집니다. 내가 사역하는 사람들의 얼굴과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의 다양한 표정을 내가 얼마나 잘 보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안다면 틀림없이 놀랄 것입니다. 집회가 시작되면 어떤 사람들은 생각을 조용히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고 있으며 자기 주변을 거의 의식하지 않습니다. 주위 사람과 잡담하고 있는 사람, 자기 복장을 살피고 있는 사람, 집회장에 들어오는 사람을 앉은 채로 바라보는 사람 등이 있습니다. 얼굴에서 빛을 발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그 사람들의 표정에서 주변 사람들에게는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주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하면 압지나 스폰지에 비유될 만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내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를 모든 신경을 집중해서 듣고 그것을 완전히 빨아들입니다. 그렇지만 전혀 어떤 반응도 나타내지 않고 잠자코 앉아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틀림없이 그들은 무엇에 대한 설교였는지 들었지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이렇습니다. 의에 목말라 하며 하나님께 굶주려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양식을 진실로 갈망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무관심하고 자기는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주님이 자신의 주머니에 뭔가 넣어주는 것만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더구나 무언가를 보아도 어디를 가더라도 단지 그것뿐입니다. 사람이 가장 깊은 열망으로 하나님을 구하기 전까지 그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나는 오랜 세월에 걸쳐서 그것을 보아왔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찾고 구하는 바로 그것을 얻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가 보기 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자기가 진실로 찾기 원하는 것을 삶에서 찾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본성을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목마르다는 말은 강한 표현의 말입니다. 인간의 혼이 하나님께 목말라 할 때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 충만케 됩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찾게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나에게 매우 실제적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나의 인생에서 내가 나의 온 존재를 다해 하나님께 절규하지 않았던 때를 한순간도 생각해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육체적인 배고픔을 화제로 삼습니다. 나도 육체적인 배고픔으로 음식물을 필요로 해왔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나는 진리를 화제로 말씀드립니다만 영적인 굶주림보다 더 심한 육체적인 굶주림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구원에 대한 나의 굶주림도 굉장했습니다. 미주리주 콩코디아에 있는 그 조그만 감리교회에서 예수님 안에 있는 만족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굶주림은 그것으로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그 굶주림은 대단했지만 나는 더 큰 굶주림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큰 굶주림이었기 때문에 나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반짝이는 별들 너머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나는 당신께 속하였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더 크고 더 깊은 경험을 갈망하며 굶주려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에게 예비해 두신 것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므로 어렴풋이 들여다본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놀라우신 예수님, 제발 내게 더 주시옵소서. 나를 온 존재 구석구석까지 채우시고 나의 이 몸이 항복된 그릇이 되어서 성령으로 차고 넘치기까지 채워주시옵소서. 내가 구했던 것은 경험이 아니고 어떤 증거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더욱 구하였던 것입니다. 나는 주시는 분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강하심, 그분의 권능을 그때까지 지극히 조금은 받았습니다. 나는 내가 배웠던 분을 더욱 구하였던 것입니다. 나는 조금 맛보긴 했지만 내가 맛보았던 바로 그것을 더욱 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하고 약속하셨으며 그 약속대로 성령께서 나에게 와주시고 분명히 그 굶주림과 갈망을 채워주시고 나의 갈급함을 분명히 채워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에는 한계가 없음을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여 구하며 그분과 그분의 뜻에 자신을 굴복시켜 나감에 따라 당신의 여러 가지 갈망이 충족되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했듯이 당신도 하나님의 놀라운 충만케 하심과 그분의 감동적인 권능과 그리고 그분이 내주하시는 친밀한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